안녕하십니까. 와, 서프하우스. 오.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켰습니다. 국토대장정 이후에 이제 쉬다가 서울에 일정 마치고 제주도 갔던 형이랑 같이 웨이브파크에 갑니다. 웨이브파크, 시흥 웨이브파크 가서 간만에 서핑 타고 즐기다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종일. 살짝 오늘 느낌은 네, 서울 와가지고 국토대장정 끝나고 땀에 쩔은 옷 버리고 빈티지 샵 그리고 나이키에서 옷 바로 사가지고 똑같은 옷 입고 한 2주 동안 생활하고 있습니다. 1시간 정도 거리에 형님 만나러 가서 차 얻어 타고 바로 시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우, 일주일 내내 이번 주에 이상하다 싶을 만큼 진짜 저 멀리 산이 맑게 보이고 진짜 좀 왜 이렇게 맑지? 서울? 왜 이래? 이러면서 진짜 날씨 좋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제 오늘만 그 예보에 비가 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흐리고 쌀쌀한데 가가지고 또 푸시업하고 한번 타보겠습니다. 차라리 안 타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차라리 했던 것보다 안 타가지고 오히려 좋은 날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여기 서핑 가는 차 맞나요?
예, 맞습니다.
네, 빨리 타겠습니다.
네네, 좀 늦으셨네요. 가봅시다.
아, 진짜 가네요, 형님. 이날이 오네요. 지금 프로틴바랑 이거 프로틴 하나 드십니까? 먹고 시작하십니까?
나 먹고 왔어. 프로틴 쉐이크.
아, 먼저 드시고 오셨구나. 혹시 설마 운동도?
운동은 안 했지.
아, 그쵸 형님? 운동 같이 해야 되니까.
운동은 사실.
형, 그러면 나중에 저희 유산소 하고 나서 드시죠. 서핑 끝나고.
아, 너무 좋다.
잘 지내셨나요, 형님?
너무 좋지. 너무 약간 멘트 아니야?
<laughs> 아, 그래서 제가 이제 국토대장정 끝나고 한 2주 정도 일정 있었는데 지금 이것만 보고 달려왔거든요, 형님. 월요일날 부산 내려가가지고 이제 하니까 끝났죠. 사실 피날레죠, 형님?
마지막이네.
네.
마지막 서퍼 데미.
와, 데미그라스 진짜.
데미그라스.
사실 무타라에 가야 되니까 형님.
그치. 무탈 빌드업 해야지.
네, 상급자 코스는 왜? 아, 상급자 코스에서 어차피 저희는 부서지는 게 아니라 저기 거기서 쓰고 남은 파도를 타는 거죠?
상급자 하면은 무조건 쓰고 남은.
네.
뭐라고 해야 돼? 잔반 처리반이고 약간. 근데 중급자면 이제 그린웨이브 약간 고기 반찬 제대로 먹을 수 있지.
중급자는 혹시, 예. 아, 차라리 저희 중급자 거 남은 거 먹는 게 낫겠네요, 형님.
그치? 그치? 상급 경기도.
시흥 이제 이렇게.
와.
와, 시흥 진입했습니다. 와, K 골드 코스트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골든 코스트면 짭 아닙니까? <laughs> 어. 아침은 국밥 먹고 가겠습니다. 국밥. 든든하게 먹고 수영장 저기 웨이브파크 가가지고 오늘 죽겠습니다.
번호 그 국토대장정 영상 1편 봤거든.
예.
재밌더라.
아, 진짜요?
바로 마늘 유기하는 거.
<laughs> 유기하는 법 미쳤다. 그거 보고 바로 혼자 빵 터져가지고.
받자마자 이렇게 먹겠다고 해놓고.
<laughs> 사실 편집하면서도 아, 이 정도면 이건 말이라도 하지 말걸 약간 이 생각 들어가지고.
아니 아니야. 그런 거 있어야지 또.
그쵸?
어린 구리지 그런 거 있어야지.
언불이요?
응.
와, 와, 고린내 폼 미쳤다. 색깔이 살짝 맛있겠네요. 새우깡 냄새 나네요.
아 진짜?
네, 새우깡 냄새가 납니다. 이거 한 번 쏠 때마다 정자가 100마리씩 죽는 후추. 좀 줄이겠습니다. 반으로 줄여.
우리 이모부가 후추 장사 하시는데.
아, 근데 진짜 맛있죠, 사실 후추. 후추 없으면 저는 약간
농담이야.
와, 이 정도로 가족으로 야, 웰컴 웨이브파크.
야.
아, 웨이브파크 주차장 도착했습니다. 지금 10시부터 시작인데 9시 반부터 입장이 가능하대요. 근데 벌써부터 지금 주차장에 차가 입구 쪽에는 벌써 차가 다 찼습니다. 와, 지금 같이 온 형이 장비를 완전히 준비해왔기 때문에 저는 구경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냥 생 슈트만 입고 타도록 하겠습니다. 슈트 아니면 입장이 안 된다 해가지고 슈트 하나 빌리러 가보겠습니다. 와, 서프하우스 가시죠. 바로 와, 지금 수트 빌려야 됩니다. 홀리 수트.
오늘 나 엑스라지 입는 거 있더라.
아, 이거는 커플끼리 2인용 파도. 오른쪽은 다이빙, 왼쪽은 서핑 이런 것 같아요.
뭐 먹을까?
일단 서핑 2시간 타고 식사하고 다시 2시간, 2시간 갑니까?
너무 좋네요. 예, 2시간 가야 됩니다.
예. 예, 2시간, 2시간 탔고 지금 여기 있는 누님이 저희 잘한다고 칭찬해 줬거든요.
통 제대로 뽑아야 돼. 아,
감사합니다. 해가지고 저희 2시간
이제 데드 자세.
데드는 자르고요. 저희 <laughs> 2시간 탔으니까 빨리 밥 먹고 다시 쉬었다가 커피 한잔 하고 카페인 충전해야죠, 형님.
아, 그럼. 사실 우리가 커피를 안 먹는 게 컸어.
하고 나서 예, 그쵸. 그러면 한 두 번 더 설 수 있었는데.
맞아.
예, 하고 다시 2시간 타러 가겠습니다. 얼굴이 안 나오네.
여기 나와. 여기 나와요.
도시락에 김밥 세트 하고 오징어, 통오징어까지, 통오징어 튀김, 탄단지.
탄단지.
지가 어딨죠, 형님?
기름.
아, 튀김까지, 탄단지까지. 대박.
괜찮아요. 아, 급해요, 급해. 마음이 급해. 어오. 마음이 급해요. 구성공 씨요.
2시간, 2시간 해서 4시간 타고 밥도 먹고 이제 씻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경험인데, 예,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
아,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았습니다.
형은 몇 번째죠?
저는 세 번째입니다.
예, 세 번째인데 이렇게 즐기고 다음에 한번 또 시간 나중에 나면 또 와가지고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등 한번 쳐주세요.
자,
등 한번.
등을 왜 형 원래 몇이에요?
나 이거 크로스 빼야겠지? 75?
아, 75 정확하네요, 형님. 신고는 77. 저는 180 나오네요, 형님.
아, 너무 좋다.
아, 서핑하고 키 180 돼서 이제 집 갑니다.
아, 너무 좋네요.
오늘 어떠셨습니까, 형님?
키를 가고. 사실 우리 체력이었다? 6시간 탈 수 있었다.
아, 그쵸.
연장.
네. 그건 좀 아쉽긴 한데.
제일 싼 보드가 얼마인지 알아요?
얼마입니까?
180만 원이에요.
진짜요? 그 카페도 있습니다. 서핑보드도 팔고. 아, 잘 놀다 갑니다. 진짜 고생했고 저희 마무리.
너무 좋았다, 근데. 사실 마무리가
프로틴 바만 드십니까, 형님?
나 푸바만.
바, 자, 알겠습니다.
응, 푸바만 갈게.
푸바오만 가고
네, 아따의 느낌으로.
아, 자, 프로틴이랑 이거 바 먹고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또 뵙겠습니다.
그러면 웨이브파크 한 번 더 가자.
언젠가.
아니 아니, 조만간.
<laughs>